반갑습니다. 여러분의 안전투자를 돕는 전업트레이더 차태식입니다. 이번 급락장에 반대 매매로 갈려나가는 개미 투자자가 상당히 많습니다. 여러분의 계좌는 괜찮으신가요? 걱정스러운 마음에 오늘은 약세장이 특히 강한 매매법을 준비했습니다. 시장이 좋을 때는 신고가를 돌파하는 등의 강한 종목 위주로 투자하면 되지만 시장이 안 좋을 때는 눌림목 이후 반등이 나오는 종목을 노리셔야 됩니다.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주가가 빠지는 와중에 급등하는 종목에 투자를 하셔야 된다는 겁니다. 아시다시피 주가는 직선으로 움직이지 않죠. 급등 이후에는 언제나 자연스러운 조정이 나오는 것처럼 하락할 때도 주가가 내려가기만 하지는 않습니다. 하락 이후 반등하며 급등이 나오는 종목들은 분명한 특징이 있는데요. 제가 오늘 확실하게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이 정보를 제대로 알아가시면 이보다 더한 하락장이 오더라도 여러분은 충분히 수익을 내실 수 있을 겁니다. 그러려면 처음부터 끝까지 스킵 없이 집중해서 보셔야겠죠. 그만한 가치를 약속드리겠습니다. 본격적으로 강의를 시작하기에 앞서 요즘 정말 좋은 댓글이 많이 달리는데 감사 인사를 드리겠습니다. 일방적으로 정보를 전달할 수밖에 없는 영상의 특성상 제가 세세하게 다 알려드리지는 못하는데도 너무나 센스 있게 제가 강의한 매매법을 활용해서 수익을 내시는 분들이 많으시더라고요. 여러분이 잘하시는 겁니다. 좋은 말씀들 많이 해주셔서 참 보람됩니다. 정말 감사합니다. 이 영상으로 저를 처음 만나신 분들은 주식 유튜브 특성상 정보의 신뢰성에 대해 의구심이 좀 있으실 거라고 생각합니다. 당연한 거죠. 그래서 차별성을 보여드리기 위해 지난 영상 사례를 보여드리겠습니다. 매매법을 강의하는 유튜버 백 명 중에 구십구 명은 과거에 그려져 있는 차트를 가지고 와서 매매법을 갖다 붙입니다. 현재 시점에서 과거를 가지고 여러분을 설득하는 거죠. 저는 다릅니다. 이미 수차례 제가 알려드린 매매법을 적용한 후에 현재 시점에서 미래에 이런 종목이 간다라고 말씀을 많이 드렸는데요. 이 영상은 사월 삼일 저희 채널 중 하나인 열려라 주식아 채널에 업로드한 적삼병 단타 매매법 강의 영상입니다. 영상 말미에 제가 사용하는 적삼병 검색기에 포착된 엔캠 차트를 분석하면서 이런 종목은 단기로 더 간다, 매수하시기 좋은 시점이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 이후 이 주도 안 돼서 실제로 사십 퍼센트 이상 상승이 나왔습니다. 당시 영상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사월 삼일 당일입니다. 검색창에 공일오육을 검색하면 조건 검색 실시간이 나오죠. 여기서 적삼병 검색기를 눌러보겠습니다. 그러면 엔캠이 나오죠. 엔캠 차트를 한번 보겠습니다. 네, 오일선 위로 양봉 세 개 적삼병이 나왔죠. 말씀드렸던 바로 그 적삼병입니다. 이런 게 매수하시기가 괜찮다는 겁니다. 네, 그리고 어제 갭상하면서 이 년 만에 신고가를 달성한 씨엔알 리서치도 사월 십칠일 구독자 요청으로 업로드한 볼린저 밴드 강의 영상에서 급등주 찾기 검색식에 포착이 되었고 당일 회원 라이브 영상에서 단기 상승 예상 종목으로 말씀을 드렸죠. 사월 십칠일 종가 대비 약 삼십오 퍼센트 상승이 나왔습니다. 사월 십구일 업로드한 큰손 거래량을 포착하는 방법에 대한 영상에서는 거래량 급증 종목 중 엑셈을 짚어서 다른 종목에 비해 주가가 더 갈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다라고 말씀드렸고 엑스엠 역시 급등주찾기 검색식에 포착이 되었습니다. 촬영일 기준 오늘이 사월 이십삼일인데요. 전고점을 돌파했고 업로드한 날 종가 대비 약 십이 퍼센트 정도 상승이 나왔습니다. 제가 말씀드린 대로 엑스엠을 제외한 목록에 있던 모든 종목은 사월 십구일 주가 대비 하락했습니다. 요거는 화면이 잘 안 보여서 당시 영상도 잠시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전일 대비 거래량 급증한 종목들로 한번 볼게요. 공일육팔 검색하시면 나옵니다. 자, 이렇게 나와 있는 종목들로 하나씩 쭉 볼 건데 먼저 삼영 에스엔씨 보면 어, 처음부터 바로 나오네요. 자, 오비브이는 골든크로스인데 비아이아이가 내려가니까 윗꼬리 길게 쭉 달고 음봉이 나왔죠. 이거 만약에 양봉이어도 비아이아이가 내려가 있는 경우가 많습니다. 만약에 윗꼬리 이렇게 길게 달린 양봉인데 비아이아이가 위로 올라가 있다? 그러면 그게 매집봉이죠. 이해되시나요? 이해되시겠죠? 자, 다음 볼게요. 자, 오비브이 골든크로스에 이십일선 위로 출현한 양봉. 어, 이거 매수 고민이 되는 거잖아요. 이런 거, 그죠? 비아이가 어때요? 쭉 내려왔죠? 지금 세력들이 다 나간 겁니다. 자, 다음으로 이것도 마찬가지죠. 골든크로스지만 세력 이탈하니까 주가가 더 못 가고 쭉 빠졌습니다. 자, 이해되셨을 거라고 믿고 좀 비슷한 종목들은 넘어가고, 그 다음으로 보면 자, 엑스엠 처음으로 예, 오비브이 골든크로스 비아이아이도 상승 중인 종목이 나왔네요. 거래대금이 지금 막 많이 들어온 종목은 아닌데 요게 이제 지금 위에 보셨던 종목들보다는 더 갈 확률이 압도적으로 높다라고 말씀드릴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사실 시장의 악재만 아니라면 이런 종목은 짧게 짧게라도 좀 분명히 먹을 수가 있다라고 확실하게 말씀드릴 수가 있는 종목입니다. 네, 판단은 여러분께 맡기겠습니다. 지금 한번 떠올려 보십시오. 여러분께 강의하는 매매법으로 이렇게 증명한 영상을 보신 적 있으십니까? 전쟁이 어떻건 지수가 어떻건 저와 함께 하시면 여러분은 매매법을 알아가시면서 동시에 계좌도 불리실 수 있습니다. 소중한 여러분의 시간을 사기 위해서 사례를 좀 보여드렸고요. 오늘 강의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자, 거두절미하고 말씀드리겠습니다. 반등하는 종목을 알려면 일단 차트의 기본 삼 요소, 캔들, 이평선, 거래량에 대해 꼭 이해를 하셔야 합니다. 기본적으로 여러분이 캔들 차트를 볼 줄 아신다는 전제하에 기초부터 차근차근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참고로 오늘 보조지표가 좀 많이 나올 건데 이 중에 한두 개만 적용하셔도 돼요. 그래도 제가 하락장에 쓸 수 있는 안전한 매매법을 알려드리겠다고 한 만큼 진행하면서 떠오르는 대로 좀 많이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혹시 이해가 안 되는 보조지표가 있으시면 제 채널에 다 설명되어 있는 보조지표로만 말씀드릴 거니까 잘 모르시겠는 거는 저희 채널 다른 영상도 한번 찾아보시면서 다시 한번 보시면 확실히 이해되실 거예요. 우선 주식은 이평선이 정배열일 때 사시는 게 맞습니다. 큰 수익을 내기 위해서 뭐 역배열일 때, 데드크로스일 때 저점 잡겠다고 주식 사시면 안 됩니다. 유튜브에 몇몇 무슨 역배열 매매법 같은 무슨 개똥 같은 내용의 영상들이 있는데 그런 거는 없어요, 여러분. 그렇게 날림으로 주식 공부하시면 진짜 큰일 납니다. 정석으로 배우셔야 돼요. 자, 정배열이 뭡니까, 여러분? 단기 이평선이 맨 위에 있고 아래로 중기, 중장기, 장기 이평선이 배치되어 있는 게 정배열이죠.
역배열은 반대로 장기 이평선이 위에 있고 단기 이평선이 아래에 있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을 아래에서 뚫고 교차하면서 올라갈 때, 역배열에서 정배열로 바뀔 때 좋은 의미로 골든 크로스라고 부르고, 단기 이평선이 장기 이평선 아래로 교차하면서 내려갈 때는 정배열에서 역배열로 바뀌는 거니까 나쁜 의미로 데드 크로스라고 부릅니다. 골든 크로스일 때 매수, 데드 크로스일 때 매도하는 것이 일반적인데요. 이 시점을 매수 매도 시기로 잡는 이유는 주가가 상승할 때는 이평선이 지지선 역할을 하고 하락할 때는 저항선 역할을 하기 때문입니다. 골든 크로스가 나면 저항을 뚫고 올라갔다는 거니까 추가적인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거고, 데드 크로스가 나오면 지지선을 깨고 내려갔다는 것이기 때문에 추가 하락이 나올 확률이 더욱 큰 것이죠. 하지만 이렇게 하락장일 때는 기존의 매매 방식보다 더욱 안전하게 매매를 하셔야 됩니다. 일 차적으로 이평선은 정배열이어야 하고 주가가 하락할 때도 데드 크로스가 나지 않아야 됩니다. 이평선이 살아있는 종목에 투자해야 안전하게 수익을 내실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면 매수 시기는 언제냐? 캔들이 장기 이평선에 닿았을 때입니다. 단타 칠 때는 오일선, 십일선 두 개를 놓고 십일선의 캔들이 닿았을 때 매수하는 거죠. 좀 이해가 안 가실 수도 있을 것 같은데 차트를 통해서 직관적으로 알려드리겠습니다. 업종 차트부터 한번 보고 종목으로 또 설명을 더 드리겠습니다. 자, 키움증권 hts 기준 마우스 클릭, 지표 추가, 가격까지 검색하시면 자동으로 이동평균선 체크가 되고요. 적용 눌러주시고, 자, 더블 클릭해서 어, 오늘 단타 매매로만 볼 거니까 오일 십일선 빼고는 다 꺼주겠습니다. 나머지 꺼주고, 자, 여러분 보시기 편하게 선을 좀 두껍게 할게요. 자, 그럼 이렇게 표시가 됐는데 이 오일선이 핑크색 선이고요. 이 네이비선이 십일선입니다. 자, 여기서 데드 크로스가 나오지 않고 정배열일 때 캔들이 십일선에 닿았을 때를 한번 체크를 해보겠습니다. 자, 일단 여기랑 여기랑 여기, 네, 이 자리죠. 어, 그리고 앞에 급락 나온 자리도 여기 뭐 닿진 않았지만 닿았다고 치고 한번 체크를 해볼게요. 그리고 나서 보시면은 전 자리들은 짧게 짧게라도 단타로 하루 이틀 사이에 짧게 수익을 꼭 먹을 수 있는 자리가 나오는데, 여기도 그렇고 여기도 그렇고, 자, 뒤에도 여기도 하루 이틀 사이에 좀 크게 수익을 낼 수 있는 구간인데, 반면에 여기 앞에 있는 급락 나온 자리는 여기서 사면 큰일 나는 거죠. 당연히 구별할 수 있는 방법이 있습니다. 캔들이 장기 이평선에 닿았을 때 이게 데드 크로스가 날 건지 버텨줄 건지 알 수 있는 방법은 바로 엠에이씨디가 살아있는지를 보시면 됩니다. 자, 이 상태에서 엠에이씨디 지표를 한번 추가해 볼게요. 마우스 클릭 지표 추가, 엠에이씨디 추가해 주겠습니다. 이것도 여러분 보시기 편하게 oscillator는 꺼주고 선을 두껍게 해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중요한 거는 영선 위가 중요합니다. 두껍게 표시를 해볼게요. 이 영선, 여기 영이라고 나와 있죠. 이 영선 위에 있는 게 중요하고, 이 주황색 선이 보라색 선 위에 있는 게 엠에이씨디 선이 살아있는 겁니다. 자, 볼게요. 여기도 엠에이씨디가 영선 위에서 선이 살아있고요. 여기도 마찬가지로 살아있습니다.
근데 여기 골든크로스 나온 자리는 영선 아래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왔는데 이거는 조금 애매한 구간이에요. 이렇게 하락장일 때는, 이렇게 애매할 때는 굳이 안 들어가셔도 됩니다. 자, 여기도 엠에이씨디 영선 위에 살아있고요. 근데 여기는 반면에 급락 나온 자리는 어떻죠? 데드크로스가 나왔죠. 당연히 사시면 안 됩니다. 오비브이도 보나마나 이 자리가 죽어있을 거예요. 오비브이는 거래량 지표입니다. 거래량이 죽어있으면 당연히 주가는 더 안 가겠죠. 한번 볼게요. 자, 지표 추가 오비브이 추가해주겠습니다. 이것도 조금만 두껍게 할게요. 선을 두껍게. 자, 보시면 이것도 오비브이는 지난 구 일간의 거래량보다 금일 거래량이 많아지면 오비브이는 골든크로스가 납니다. 그러니까 이 자리는 지난 구 일간의 거래량보다 낮았다는 거죠. 매수할 이유가 없는 겁니다. 아시겠나요? 이제 종목도 한번 보시겠습니다. 자, 삼성전자를 한번 볼게요. 자, 삼성전자도 보면은 정배열에 십일 이평선의 캔들이 닿았을 때가 자, 이때랑 이때죠. 엠에이씨디 보면 영선 위에서 골든크로스 나온 시점, 엠에이씨디 보면 영선 위에서 골든크로스 나온 시점, 여기는 영선 위에서 골든크로스가 나왔고요. 자, 앞에 있는 자리는 영선을 돌파하면서 골든크로스가 나온 시점, 최고의 매수 타점입니다. 엠에이씨디가 영선을 돌파하면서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장대 양봉이 나왔다, 이런 상황이면 구십 퍼센트 이상 추가 상승이 꼭 나옵니다. 오비브이 뭐 상황 당연히 살아있는 거죠. 여기보다 그리고 여기보다 이 자리가 상승률이 더 컸던 이유는, 더 급등을 한 이유는 보시다시피 여기는 신고가가 아니죠. 자, 여기는 신고가가 아니고, 여기는 그 전에 신고가가 아니고, 여기는 거의 한 두 달 만에 나온 신고가란 말이에요. 악셀이 강하게 밟혔으니까 상승 추세가 클 수밖에 없었던 겁니다. 이 추세라는 것도 정말 중요하죠. 여기서 주가의 추세를 볼 때 가장 좋은 보조 지표가 있는데 에이디엑스를 보시면 됩니다. 여기서 추가를 해줄게요. 자, 에이디엑스 추가해주고 이것도 마찬가지로 조금 두껍게 설정을 하겠습니다. 자, 그리고 에이디엑스는 날을 일수를 십일 일로 해주셔야 됩니다. 이거는 기간 해석의 차이인데 어, 이거 설명드리면은 좀 길어지고요. 십일 일로 보시는 게 좋다는 것만 기억하시면 돼요. 자, 상승했던 두 구간을 보면은 추세가 올라갈 때죠. 이렇게 바닥에서 올라갈 때, 여기도 바닥에서 올라가는 시점이죠. 주가가 상승할 때 에이디엑스가 같이 올라가면 큰 상승, 추세 상승이 나오고요. 주가가 하락할 때도 에이디엑스가 올라가 버리면 강한 추세 하락이 나옵니다. 자, 보시면은, 어, 여기서 여기 이렇게 내려갔다가 뭐 추세 움직임이 크게 없을 때 주가가 크게 이동을 하지 않죠. 그리고 여기서 여기로 이 추세가 에이디엑스 선이 내려갈 때 주가에 큰 이동이 없습니다. 근데 올라갈 때는 자, 여기서 여기로 올라갈 때도 주가가 크게 이동하고 하락이 커질 때도 이렇게 에이디엑스가 올라가죠. 에이디엑스가 올라갈 때 하락이 나와도 이렇게 크게 하락이 나오는 겁니다. 이렇게 추세를 보는 데 있어가지고 정말 좋은 보조지표가 에이디엑스다. 이렇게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머리가 좀 복잡하시죠? 여기서 한번 간단하게 정리를 하고 가겠습니다.
자, 첫 번째, 장기 이평선의 캔들이 닿았을 때가 매수 시점이다. 역배열 데드크로스는 쳐다보지 마라. 두 번째, 엠에이씨디가 영선을 돌파했거나 영선 위에서 살아있어야 한다. 이때 오비브이가 살아있는지도 함께 체크해주면 좋다. 세 번째, 조정 중 출현한 양봉이 최소 오 일 신고가일 경우 전고점까지는 상승하는 경우가 많다. 네 번째, 에이디엑스를 통해 추세를 확인한다. 주가가 상승을 시작했을 때 에이디엑스가 같이 올라가고 있어야 강한 추세 상승이 나온다. 이 내용을 머릿속에 꼭 입력해 주시기 바랍니다. 사실 글로 적어놓고 보면은 그렇게 어려운 내용이 아니죠. 아직까지 어려우신 분들은 제가 차트를 통해서 조금 더 설명을 자세하게 드릴 겁니다. 완벽하게 이해시켜 드릴게요. 그 전에 여러분 이 시점에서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눌러주시면 저에게 정말 큰 힘이 됩니다. 한번 부탁드리고요. 저도 보답의 의미로 저희 구독자분들만이 누리시고 있는 특별한 혜택 드리고 영상 이어가겠습니다. 여러분들이 주식을 하시는 이유는 돈을 벌기 위해서입니다. 수익을 내겠다는 일념으로 투자 관련 서적도 읽어보시고 강의 영상도 찾아보시지만 실제 수익으로 이어지는 경우는 찾아보기가 힘듭니다. 저도 주식을 시작하고 사 년 정도는 정말 많이 잃어봤습니다. 수중에 갖고 있던 돈을 모두 털어서 몇백만 원짜리 유료 강의를 들어보기도 했지만 역시 도움이 되지는 않았습니다. 저도 막막해 봤기 때문에 영상을 찾아오시는 분들의 간절함을 너무나 잘 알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주식 공부방을 운영하면서 채널 구독자분들께 진짜 수익 내는 방법을 알려드리고 있습니다. 이 방에서는 제가 구독자님들께 영상으로 설명드린 매매 기법을 활용해서 찾아낸 종목들을 하루에 한 종목씩 추천해드리고 있는데요. 보시면 삼월 이십일일에 레몬이라는 종목 추천드렸고요. 실제로 당일에 한 번, 다음날 또 한 번 상한가를 달성하면서 정보 받으신 분들은 짧은 시간에 크게 수익을 보실 수가 있었습니다. 최근 강의 영상에서 언급해드린 급등 매수 타점이 나왔다고 설명을 드렸고 오르게 된 경위, 모멘텀까지 상세하게 말씀을 드렸습니다. 이 방은 누구나 들어오실 수 있는 건 아니고 제 채널 구독자라고 인증해주신 분들에 한해서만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고 있는데요. 현재 보시면 이렇게 만 분 이상이 함께하고 계십니다. 웬만한 증권사보다 구독자가 많은 이유는 정말 도움이 되기 때문이겠죠. 사월달은 에이아이발 전력 부족 관련주가 전체적으로 크게 상승했는데 이 부분 역시 삼월 초에 말씀을 드리면서 삼월 사일에는 제룡전기, 사월 초까지는 가온전선, 대원전력 등을 추천드렸습니다. 그래서 어떻게 됐죠? 네, 평균 세 배 이상 크게 상승이 나와주었습니다. 구독자분들도 많이 시청하시고 계실 텐데 수익 보신 분들 다시 한번 축하드린다는 말씀 드리고요. 종목만 드리는 게 아니라 이렇게 시장을 주도하는 테마의 뉴스, 관련주까지 매일 전해드리고 매매법 영상 강의도 진행하고 있기 때문에 아직 투자금이 없으신 분들이나 모의 투자로 공부하면서 연습하고 계신 분들도 이 방에 들어오시면 실전 투자에 앞서서 완벽한 준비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금 영상을 보고 계신데도 아직 이 방에는 참가 못하신 분들은 제 채널 구독자라면 전체 무료로 입장이 가능합니다. 구독, 좋아요 지금까지 안 누르셨다면 한 번씩만 눌러주시고 제 개인 번호를 잠시 위에 오픈해드렸죠. 자, 공일공 이삼공팔 육오구공 번 제 번호로 참가라고 두 글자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지금 영상에서 약속한 참가라는 단어로 인증해주시면 제가 확인하고 입장 링크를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하게도 이벤트 시작한 뒤로 이렇게 문자를 굉장히 많이 보내주시는데 특정 시간에 문자가 몰리면 스팸 처리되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혹시 제가 응답이 없더라도 이건 통신사 문제라서 그런 거니까요. 한 번 보내고 실망하지 마시고 꼭 세 번까지는 재시도 해주시기 바랍니다. 누락 없이 확인해서 꼭 보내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이어서 종목을 좀 더 보겠습니다. 앞서 사례로 보여드렸던 엔캠도 한번 볼까요? 자, 엔캠 검색해보면, 자, 제가 이 종목을 드렸던 날이 사월 삼일 이날이죠. 적삼병이 나왔던 날 이날인데, 사실 오늘 말씀드린 대로 하자면 골든크로스가 나오면서 십이평 하단에 닿았던 이날이 매수죠. 근데 이때는 엠에이씨디가 영선 아래에서 죽어 있었고 오비브이도 살아있는 시기는 아니었죠. 에이디엑스도 바닥에서 살짝 들렸지만 좀 애매한 신호였습니다. 근데 이 적삼병이 나온 시점이 엠에이씨디가 영선을 돌파하면서 골든크로스가 나오고 확실하게 살아있는 시점이었고, 오비브이도 마찬가지고요. 추세도 상승 추세로 완전히 접어든 시점이었습니다. 이럴 때는 정배열이 꺾이기 전까지는 엠에이씨디가 살아있을 때까지는 가져가는 게 맞는 겁니다. 매도 타점도 자연스럽게 아시겠죠? 이평 아래로 꺾인 여기나 최소한 여기 데드크로스 나온 이 자리에서는 매도를 하셔야 되는 겁니다. 그전에도 한번 매수 타점을 찾아보자면, 자, 이 시점이죠. 엠에이씨디가 영선 위에서 살기 시작하고 오비브이 골든크로스, 에이디엑스도 살아있는 이 시점입니다. 이해되셨나요? 이해되셨다면 여러분은 이제 돈 버실 일만 남은 겁니다. 자, 다음으로 제주은행도 한번 보겠습니다. 제주은행도 제가 사월 십육일 날 올린 볼린저 밴드 강의 영상에서 더 갈 확률이 높다라고 말씀을 드렸는데요. 사월 십육일이면 이날이죠. 자, 이날인데 여기 체크를 해두겠습니다. 오늘 강의대로 보면은 큰 이평선에 닿은 날은 자, 이날이지만 사월 십육일에 확실하게 엠에이씨디, 오비브이가 살아나면서 매수점이 포착이 됐습니다. 이후에 가벼운 조정이 나오는 와중에 또 신고가가 나왔고요. 단기 수익을 노리시라고 말씀을 드렸으니까 여기서 또 수익을 보신 분들이 계셨겠죠. 자, 여러분, 제가 이런 종목들 전부 검색식에서 찾고 말씀을 드렸었죠. 오늘도 한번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급등주 찾기로 검색을 해볼 거예요. 이거 조금 더 키우고, 자, 공일오육 조건 검색 실시간에서 급등주 찾기로 검색을 해보겠습니다. 자, 그러면 이런 종목들이 나오는데 롯데손해보험, 영흥, 뭐 티피씨, 브이더블유, 마이크로투나 이런 종목들이 나왔는데요. 보시면은 이렇게 장이 안 좋은 와중에도 십 퍼센트 이상 상승한 종목들이 잡힙니다. 인상적인 종목은 롯데손해보험 최고가 달성을 했습니다. 롯데손해보험이 최고가 달성을 했고, 보통 이렇게 신고가가 난 경우에는 추가적으로 가는 경우가 많죠. 이게 이제 장 초반에 사용하는 단타형 검색식입니다. 장이 시작된 후에 검색을 하시면은 이, 삼 퍼센트 급등하는 종목들이 초반에 잡혀요. 단타치기 너무 좋겠죠. 오늘 제가 알려드린 매매법을 적용해서 연습하시기에도 아주 좋은 종목들이 나옵니다. 추세가 완전히 상승으로 전환된 종목들은 이제 여기서 적삼병 검색식으로 보시면은 이렇게 종목들이 쭉 나오는데, 마찬가지로 장이 안 좋아서 종목이 얼마 안 나왔는데요. 안정화되는 시점에 이 검색식들을 사용하시면 실패 확률을 어마어마하게 줄이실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오늘 엠에이씨디 영선 돌파하는 게 얼마나 중요한지도 아셨을 텐데 엠에이씨디 영선 돌파도 이렇게 뭐 비엔케이 금융지주나 한글과 컴퓨터 이런 차트 모양들이 좋게 나왔습니다. 이런 종목들이. 자, 이 검색식들 여러분께 무료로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고생해서 매매법 알려드렸는데 여러분이 잘못 쓰시면 안 되잖아요. 꼭 이 검색기를 가지고 상승 확률이 높은 종목에만 투자하시길 바라겠습니다. 검색식 모두 영상에서 공개한 제 번호 공일공 이삼공팔 육오구공 번으로 참가라고 보내주신 분들께 함께 공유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래도 제가 아무리 무료로 공유를 하더라도 구독을 해주셨는지는 알아야 되니까 문자로 신청을 받고 있는데요. 혼자 할 수 있다 하시는 분들은 안 보내셔도 됩니다. 지금 공부방에 이미 만 분 정도가 들어와 계십니다. 진짜 주식에 열정이 있으신 분들, 종목 추천받아서 돈 벌려는 목적만 있는 게 아니라 스스로 수익 내는 투자자가 되고 싶으신 분들만 신청해 주시기 바랍니다. 저는 일절 제 강의를 판다거나 제가 제공하는 것들에 대해 금전을 요구하지 않습니다. 유튜브 강의를 찾아오시는 분들이 간절하신 분들이란 걸 알기 때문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고 싶어서 시작을 하게 되었습니다. 단언코 말씀드리는데 여러분 몇백만 원 내고 주식 강의 들으시는 것보다 제가 운영하는 주식 공부방에서 종목을 대입해서 수익을 내면서 공부하시는 게 금전적으로나 시간적으로나 확실히 절약이 되실 겁니다. 경험해보시면 압니다. 제가 영상에서 알려드리는 내용은 삼분의 일 정도입니다. 마음 놓고 돈 걱정 없이 주식하게 만들어 드리겠습니다. 열정만 갖고 오세요. 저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